전월세 계약과 관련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날이 갈수록 범죄 수법이 진화되고 있는데 모든 경우의 수를 대비하면은 아마 전세 계약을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가장 큰 원칙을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반드시 확인해야 될 정보. 일단 첫 번째, 음. 집주인이 누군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아, 음.
집주인 확인하는 방법은 등기부 등본, 우리가 흔히 등기부라고 합니다.
네.
등기부라는 공적 정보를 반드시 떼서 이 앞에 나와 있는 분의 이름과 생년월일, 신분증도 받고 음.
음.
얼굴도 같이 확인하면서 아, 백일 동 백일 호의 집주인 홍길동 맞구나 음.
음.
반드시 확인하고 계약서에도 그 이름이, 그 인적사항이 제대로 들어간지 음.
네.
반드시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집주인이 계약 자리에 안 와. 의외로 많아요.
네.
그러면 보통 부동산 경험이 없는 분들 되게 당황하시거든요.
네.
근데 반드시 계약하는 자리에 또는 잔금일에 음. 반드시 나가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떡하냐? 그래서 우리는 대리계약 이런 걸 해요.
네.
음. 대리계약은 집주인이 정한 다른 분일 수도 있고요.
네.
또는 여기 부동산 사장님, 음. 공인중개사 분도 대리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리계약에서 또 사기가 일어날 수 있어요. 음. 대표적인 거 하나 말씀드리면 아주 재밌는 케이스들이 있는데요.
네.
집주인은 안 본 상태에서 음. 백일 동 백일 호에 저는 전세 삼억에 들어갔어요. 음. 계약서 쓰고 음. 이제 돈도 보냈죠. 그런데 몇 달 뒤에 집주인이 처음으로 전화를 합니다. 저한테.
음.
뭐라고 할까요? 갑자기 뜬금없이 전화해서 어 거기 부티인 왜 월세 안 내?
월세? 네, 네.
네, 황당하죠. 나는 전세 계약을 써갔는데 왜 월세 안 내?
음, 음,
중간에서 누군가가 어떤 검은손이 사실은 집주인한테는 월세 계약이다. 음. 나한테는 전세 계약이다. 서로 이 계약 정보를 다르게 말해서 삼억 중에 삼천만 원만 주고 이억 칠천 자신이 갖고 튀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었고요.
음, 음,
또 하나는 정말 최근 사례인데 집주인 계좌로 돈을 넣어야 된다. 이게 있습니다. 근데 계좌를 조작해요. 집주인 이름인 것처럼.
음. 네.
어떻게 조작했냐면 혹시 뉴스 보셨나요? 네.
그 앞 글자만 이렇게.
네, 맞습니다. 이제 이름이 베니아야.
네. 네.
그러면 베니스, 니스, 아테네 이렇게 모임 통장을 만든 다음에 거기에 모임 이름을 베니아라고 해서 거기다가 입금시키면, 이런 경우를 한 번도 안 당해봤다면 저도 아마 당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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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계좌를 조회하면 그렇게 뜨나요? 어, 모임 통장인 건가요?
네. 모임 통장으로 해서 그 줄임말을 실제 이 집주인 이름과 똑같이 한 거예요.
네. 음,
예를 들어 뭐 홍길동이다 하면은 홍 뭐뭐뭐, 뭐 길 뭐뭐뭐, 동, 동아리 이런 식으로.
음, 아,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집주인을 확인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집주인 계좌를 확인해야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아예 집주인이 그렇게 안 왔다면 대리계약이라면 집주인과 영상통화라도 하십시오.
네. 음, 음. 영상통화. 네.
요즘 뭐 이거 그냥 되니까요.
네.
제가 한 몇 년 전만 해도 통화로라도 해봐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요즘은 영상통화로, 영상통화를 못하는 집주인은 세상에 없다고 봐도 돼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사기들을 피하기 위해서는 집주인 확인, 집주인 계좌 확인, 그리고 안 온다면 영상통화라도 하시는 걸 적극 꼭 하십시오.
아, 그러면 영상통화로 그분을 확인하고 보증금이 삼억이 맞는지 계좌번호는 이게 맞는지 이런 것들을 중개사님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 게 안전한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물건의 크기가 작은 것들, 뭐 일억 이하나 뭐 이런 것들은 지방의 아파트 수십 채 사시는 분들은 완전히 전임해가지고 예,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어, 한번 이제 여쭤봤던 부분인데, 아무래도 속이려고 하면은 이게 피해가기는 사실 쉽진 않겠죠. 예.
그럼요. 뉴스 기사 보면 언젠가 판사도 전세 사기를 당했다.
음, 음,
이런 걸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속이려고 마음 먹으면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중개사님을 잘 만나면 그 부분이 이제 걸러지는 건데, 물건을 계약을 안전하게 거래줄 수 있는 중개사님을 잘 만나는 팁도 있을까요?
또 너무 어려운 말씀을 해주신데요. <laughs> 네, 오늘 제가 아주 참 곤란합니다. 적법하게 일을 하고 있는 공인중개사라면 음. 반드시 시군구청에 해당 내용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이 실제로 공인중개사가 맞는지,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영업 중인 공인중개사가 맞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네, 이게 첫 번째고요.
음, 네네네.
이건 정말 이론적으로 확인하는 방법이고, 이제 저희들도 모르는 지역에 물건을 구할 때, 집을 찾을 때 모르는 지역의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이렇게 서로 공동중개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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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럴 때 저는 이분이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 저도 모르는 거 마찬가지잖아요.
네네네.
아마 고객분들하고 똑같을 거예요.
네.
그럴 때 저는 일단 첫 번째는 에스엔에스를 좀 봅니다. 네, 블로그나 인스타나 유튜브나 거기에 충실한 정보들이 담겨 있는지를 보고요.
음,
두 번째는 공인중개사의 지역 협회가 있어요.
네네네.
거기에서 어떤 임원을 맡고 계신 분이라면 저는 그래도 상당히 믿을만하다고 봐요.
음, 음,
왜냐면 그 임원은 일단은 그 시, 그 구역 안에 있는 공인중개사분들끼리 음. 뽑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보통은 음. 뽑을 때 몇 년 이내에 중개사고가 없어야 된다, 지금 영업을 하고 있어야 된다, 음.
음,
이 규정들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찾아보실 수 있으면 그분들한테 좀 의뢰를 하는 방법.
음,
한국공인중개사협회 홈페이지에 가보면 시회, 지부 이런 것들이 있고, 음.
네. 네.
거기에는 어디 어디 부동산의 공인중개사 누구가 어디 어디에 시회장을 맡고 있다, 음.
음,
총무를 맡고 있다 이렇게 나오니까요. 음. 그런 부분을 디테일하게 확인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봐요.
네. 제가 여쭤봤던 이유는 강남의 아파트 전월세 가격이 사실 웬만한 수도권 아파트의 매매가 그 이상인 경우도 많다 보니까 단순히 전월세라고 해서 가볍게 여기보다는 신중하게 내 자산을 지키는 차원에서 한번 또 여쭤보게 됐습니다. 보통 우리가 전세 계약할 때 전세보증보험을 들잖아요. 그러면 허그에서 보장을 해주니까 가입이 돼 있으면 나는 완전히 마음이 편하게 보호받을 수 있다고 보면 될까요?
구십구 퍼센트 그런데요.
네.
한 가지만 딱 조심하시면 돼요. 그 기간 동안에 다른 곳으로 전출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전입신고만 잘 유지하시면 거의 백 퍼센트 돌려받을 수 있다고. 간혹 그런 경우 있거든요. 아, 나 이번에 집주인이 바뀌는데, 나 집 새로 매수인인데 나 대출을 좀 받아야 되는데 잠깐 주소 좀 빼달라.
음,
이러는 순간 끝.
음.
이게 되게 쉬운 일 같아 보이면서도 제일 위험한 일이라 그 집에 사는 기간 동안에는 전입을 꼭 유지하셔야 된다.